자, 오늘은 왼손 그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. 혹시 캐스팅이 많이 나고 뭐 치킨윙까지 많이 나시는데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교정이 되지 않았다 그러신 분들은 왼손 그립에 문제가 있으실 확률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왼손 그립이 백스윙 top에서 내가 가동 범위를 더 가져가기 위해서 놓치는 경우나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는데, 특히 왼손 세 손가락, 이 세 손가락이 끝에서 백스윙 top에서 이런 식으로 놓치시게 되면은 그럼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당연히 그립을 잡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캐스팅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럼 당연히 치킨윙까지 나타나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세 손가락을 그립에 딱 붙여놓고 할 수 있는 드릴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손가락은 이 세 손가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 두 손가락에는 좀 힘이 좀 빠져 있고 이 세 손가락은 좀 견고하게 놓치지 않게 꼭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왼손으로만 그립을 잡아주시고요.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좀 내려 잡으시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아무래도 양손을 다 잡게 되면은 오른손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왼손 이 끝에가 풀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손으로 잡는 거고, 특히 한 손, 왼손 이 세 손가락에 집중을 많이 해주시면서 연습 스윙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공도 한번 이렇게 쳐보시고, 그러면서 이 왼손이 조금 붙어있는 느낌이 좀 나신다 그러면은 오른손도 같이 써주시는데, 오른손은 그냥 얹혀만 준다 라는 느낌으로 작은 스윙으로 또 해보시는 거죠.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스윙의 주도를 약간 왼손 밑에 세 손가락으로 좀 잡고 한다는 느낌으로 작은 스윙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그립이 이제 백스윙 top에서 풀리는 거를 어느 정도 좀 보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왼손이 이제 풀리는 경우를 굉장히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. 이게 사실은 고쳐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리고 내가 왼손이 풀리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스윙을 한번 찍어 보시고, 특히 왼손 이제 그립에 이렇게 확대를 해서 찍어 보신 다음에 이렇게 풀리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가 되겠고요. 주변에 뭐 캐스팅이나 뭐 치킨윙 혹은 뭐 왼손 그립이 자꾸 풀리시는 분들에게 공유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. 안녕!